안녕하세요. 머니파이프라인 지제이입니다. 그동안 반도체 이슈로 그래픽카드 가격이 상당히 높아지고 희귀해졌었는데요. 고사양의 그래픽카드 지피유의 품귀 현상은 비단 반도체 이슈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이십일 년 불장 기간 동안 채굴 업계도 호황을 누렸는데요. 동일하게 채굴하던 이더리움 등 암호화폐들의 가격이 일제히 상승하면서 채굴자들도 수익성이 좋아지고 이로 인해서 막연한 기대감으로 채굴 시장에 뛰어드는 사업자, 개인 모두 상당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채굴을 위한 지피유 카드 수요는 급증했지만 반도체 이슈로 인해서 지피유 공급이 원활하지 않았고 이는 그래픽카드 가격의 상승으로 이어졌습니다. 이제는 암호화폐의 하락과 함께 그래픽카드의 수요도 줄어들고 중고시장의 매물도 작년에 비해 상대적으로 상당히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그 밖에도 이더리움 채굴이 사실상 종료됨으로써 기존의 기업형 채굴을 하던 채굴업자들이 새로운 채굴을 위해 일종의 업종 변경을 하고 있는데요. 기존의 지피유 카드를 활용해 채굴할 수 있는 것이 레이븐과 이클로 대표되는데요. 아무래도 이 중에서는 레이븐으로 채굴이 가장 몰릴 것이라는 예상이 많습니다. 이더리움 포크 이후에 이클이 시장에서 더 위축될 것으로 예상되고 그 밖의 코인들은 사실상 alt 중에 alt들이라 채굴자 입장에서 리스크가 더 크기 때문에 레이븐으로 더 몰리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레이븐, 이클 외에 지피유 채굴이 가능한 코인은 세로, 씨에프엑스, 어고, 알프 등이 있다고 하네요. 저는 이렇게 채굴자들이 대거 레이븐 채굴로 전환한다는 뉴스를 보고 레이븐을 선물로 매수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소소하게 포지션을 종료했는데 중간에 백 퍼센트까지 갔을 때도 있어서 세 배로 진입해서 큰 수익을 낼 수 있었는데 욕심을 부렸던 게 아쉽네요. 레이븐과 함께 이더리움 포크로 수혜를 받고 있는 옵티미즘도 다시 한번 롱으로 들어갔다가 손절했습니다. 저는 차트를 잘 보기보다는 이슈를 따라서 선물 거래를 하고 있어서 텔레그램이나 커뮤니티 정보에 의존하면서 매매하고 있는데 조금 더 리스크를 줄이는 트레이딩을 위해서는 차트나 다른 지표에 대해서 좀 더 스터디할 필요가 있음을 느끼고 있습니다. 당장에 팔월보다 청산을 덜 당하는 것이 목표인데 쉽지는 않네요. 고배율로 수익을 내는 트레이더 분들이 존경스러운 순간입니다. 배율을 조금만 올려도 잠깐 한눈 팔면 청산당해버리니까요. 저 나름대로 줄을 긋고 매수에 임해도 제때 손절하고 다시 진입하는 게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빙엑스 그로우스 서포터즈 활동을 하는 동안 꾸준히 연습하고 스터디하면서 선물 트레이딩을 하는 눈을 높여나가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